당당하며 내 자신을 사랑하는 teen crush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라이브 실력이 안정적이다. 음역대도 넓은 편이고 밝고 가벼운 음색에 통통 튀는 청량감까지 겸비한 독특한 보컬을 소유하고 있다. 기교적이지 그래서 팀을 빛내주는 에이스 멤버로 활약 중이다. 리더 예지와 함께 가장 많은 화제를 모은 멤버이기도 하다. 초등학생 때 BTOB의 팬이었던 친언니가 유나의 표까지 끊어주고 KBS 2015 가요대축제 행사 현장에 들어갔다고 한다. 관객석에서 관람하던 중 JYP 관계자의 눈에 띄어 캐스팅되었다. 1차 오디션으로는 어머니와 함께 초등학생 생활기록부를 떼갔고 이후에 정식 2차 오디션을 거쳐 JYP 연습생이 되었다. 오디션에서는 에일리의 저녁하늘 앞부분과 애국가를 불렀다고 한다. 그 외에는 간단한 율동을 하고 비주얼 테스트를 받은 듯하다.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플로어볼 선수로 활약했다. 팀의 에이스였으며 등번호 7번이었다고. 시대회와 도대회에 참가해 둘 다 1등을 했었으며 경기도 대표로 전국대회까지 나갔다고 한다. 개인으로는 국회의원상까지 받은 적 있다고 밝혔다. 샷 한국플로어볼 협회에서 유나에게 감사해야 한다는 여담이 있다. 대중들이 많이 모르던 종목의 스포츠인데 유나 덕분에 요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한다. 활동 첫 주차 공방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피자라고 밝혔다. 정말 X2 좋아한다. 그중 여태까지 언급된 피자로는 페퍼로니, 하와이안, 고구마 피자가 있다. 유나는 2003년 12월 9일생 대한민국의 훌륭한 가수라고 생각한다. JYP 엔터테인먼트 소속 5인조 걸그룹 있지의 멤버, 팀에서 막내와 비주얼을 맡고 있다. 막내다운 발랄함과의 애교로 언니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있지만의 활기차고 당당하며 내 자신을 사랑하는 teen crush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라이브 실력이 안정적이다. 음역대도 넓은 편이고 밝고 가벼운 음색에 통통 튀는 청량감까지 겸비한 독특한 보컬을 소유하고 있다. 기계적이지는 않지만 매끄럽고 직설적인 창법에 상당히 쫄깃한 딕션이 어우러져 노래를 듣는 사람이 가사와 멜로디에 쉽게 집중하고 즐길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 이는 메인 보컬만으로 편중될 수 있는 그룹 보컬의 잠재적 단점을 균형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를 지니고 있는 셈이다.